그러니까요. 저 너무 빨리 타버리면요.
이게 뭔 소리고? 이런 호이스트 아니면 뭐 어쩌자고? 니 오늘따라 좀 이상, 이상하다. 와 그러는데? 또 그 생각하나? 그 재영인지 재경인지 난 이름도 잊어붙다. 오래돼가. 어쩔 수 없는 핑계 말고는 입 뻥긋해봐야 무슨 말을 하겠노?
저기요. 거기에 휩쓸려서 그래요. 보지도 듣지도 못한 사람이 된 거죠.
뭐, 뭐, 뭐라고? 니 힘든 거 다 안다니까. 당장은 그 칠 층 공사 마무리 짓자. 그 다음에 한숨 돌리고 나면 그래, 그때는 네 마음대로 해라. 그러니까 알았지? 칠 층.
아, 팀장님! 네요. 호이스트는 이름이 왜 그래요? 이름들이 자꾸 말을 걸어요. 콩피스, 에스지피, 런너, 그리고 렌탈. 한마디도 흘려들어서는 안 돼요. 모든 걸 알게 해주거든요. 제가 왜 여기 있는지, 다른 사람들은 왜 여기 있는지 말이에요. 제가 여기서 벌을 받고 있는 거라도 괜찮아요. 적어도 이유는 있는 거죠. 난, 나는, 아, 아니, 아니야. 어, 재영이는, 어, 아닌데. 어, 그러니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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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는, 우리는 개죽음 당하지 않은 거죠. 그러니까 알려주셔야 돼요. 호이스트는 왜 호이스트예요? 그러니까 그게 무슨 뜻이냐고요!
힘들고 지지고 볶고 싸우는 모든 그런 고통들, 예? 이 세상이 얼마나 조화롭게 짜여져 있는지 내 예전의 고통까지 황홀하게 다가옵니다.
그러면 아, 저 아랫사람들도 그 만족이든 안정감이든 깨닫게 돼서 다들 망원경만 보고 있으면 어쩌죠?
뭐 어쩌겠냐. 다 같이 느끼게 되는 거죠.
아, 예?
어, 아닙니다. 전 저마다 높은 전망들을 세울 거예요. 이 망원경을 보는 사람들을 내려다보려고요. <laughs> 아이고 참 이거 우습지 않겠습니까? 예? 위가 아니라 아래를 향해서 높아지려는 거니까. <laughs> 하지만 그건 역시 세상의 구조 아니겠어요? 네.
미안한데요. 그건 구조가 아니에요. 세상은 더욱더 아니고요. 보고 듣고 만질 수 있는 것들, 거기에 다 붙는 말들이에요.
아니 선생님, 보고 듣고 만질 수 있는 게 뭐가 그렇게 대단해서요? 그래서 가장 강력한 환상이라는 게 있는 거죠. 어? 나도 거기서 실컷 허우적거려도 봤습니다. 남을 치기도 했고요. 예? 어?
오, 오, 죄송합니다.
아닙니다. 이렇게 되게 얻어맞아도 봤죠. 하지만 납득한 적은 없었습니다. 단 한, 한 번도. 예? 현실감은 어? 이 보고 듣고 어쩌고랑은 전혀 무관합니다. 현실감은 오직 거리, 떨어져 있다는 느낌이 정한다고요. 알지도 못하면서.
여기 오래 근무하면서 느낀 게 있어요. 높이란 건 없다고요. 발바닥만 닿을 수 있으면 하늘도 맨 땅이나 다름없는 거예요. 멀리 떨어져 있다고 느끼는 순간 우리는 가장 가까워지는 거죠. 근데 실은 가장 가까운데도 멀다고 느끼는 거야말로 진짜 환상이에요. 더 나쁜 거죠.
아니 선생님, 그게 아니고 제 말씀 좀 잠깐만 들어보세요.
선생님, 그래서 제가 당부 말씀, 아니 아니 오래 얼굴을 알고 지내는 사람부터 부탁을, 에이 제기랄.
선생님, 제 말 좀 들어보세요. 오! 선생님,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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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봐요. 예? 사람들이 막 싸워요. <laughs> 야, 그 사소한 오해 갖다가 참 박 터지게 싸웁니다. 예? <laughs> 선생님 비키세요. 왜 이러세요? <laughs> 어이구, 이제는 어? 말리려던 사람까지 <laughs> 열받아가지고 안방 끼어듭니다. <laughs> 야, 선생님 부위 치우세요. <laughs> 아유, 아니.